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채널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저는 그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에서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성신이라고 합니다. 저의 그 유튜브 채널은요, 박여사의 스마트한 도전입니다.
시니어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시면서 가장 보람있던 순간은 언제이신가요?
네. 매 순간 매 순간 영상 만들 때마다가 보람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상을 받고 보니까 이런 영광이 또 저에게도 온다 생각하니까 너무 기쁩니다.
시니어 크리에이터로 이제 활동하시는데 후배들이 오시잖아요.
네.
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.
일단 고민 마시고 일단 하나 이상 이제 업로드를 시켜보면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해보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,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막 들거든요. 실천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
시니어 분들께 이제 한 말씀 부탁드려요.
네.
네.
오늘 이 상을 수상하게 해주신 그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 박철우 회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전국에 계신 모든 시니어들이 저와 함께 한 번씩 이렇게 오늘부터 1분 쇼츠라도 올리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이렇게 노원구에서 백세 청춘 이렇게 취재해 준 것도 처음인데 영광이고 사랑합니다.
너무 멋져요.
노원구 <laughs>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대한민국 시니어 화이팅!